안녕하세요. 네, 아침 먹을 시간도 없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아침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제가 빠르고 가볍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소은의 포스트잇LIVE 아나운서 오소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요, 지금 휴가를 와 있어요. 어디에 와 있냐고요? 세부에 와 있습니다. 네, 제가 새벽 비행기를 타고 와서 한 시간 정도 자고 라면을 먹고 잔 것 같은데 조금 부었죠. 목소리도 좀 컨디션이 안 좋지만 여러분들에게 양해 부탁을 제가 드리면서 어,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의 아침 뉴스 좀 발빠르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그 사명감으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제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늘의 아침 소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새 정부 출범한 지 백 일을 기념해서 국민 인수위원들의 의견을 듣고 국정 성과를 알리는 국민보고대회에서 일자리 창출은 공공부문 일자리로 먼저 해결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엄마와 아빠가 함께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노동시간 단축과 연차 사용 의무화를 제시했는데요. 네, 한미 양국이 오늘부터 군사훈련에 들어갑니다. 지난 미 합참 의장에 이어서요, 태평양 사령관과 전략사령관 등 최고위급의 사령관들이 잇따라 한국을 방문해서 대북 해법 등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북한은 을지훈련 실시 자체가 우리 한반도 정세를 더욱 악화시는, 악화시키는 것이라고 위협을 했습니다. 네, 살충제 달걀 부실 검사 논란이 있었습니다. 정부가 오늘 추가로 이 보안검사 결과를 발표하는데요. 한국인이요, 다른 인종에 비해서 유전적으로 살충제 피프로닐에 특히 취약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살충제 논란 심각한데 여러분들 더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휴가지에서 조식을 달걀 후라이를 먹습니다. 제가 좀 걱정이 되네요.
네, 팔월 이십일일 오늘의 주요 이슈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히 제가 휴가를 보내고 있는 제가 출근하는 여러분들에게 출근길을 응원한다는 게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멀리서도 여러분들의 출근길을 응원하고 있다는 거 꼭 믿어주시고요. 대신에 제가, 어, 세부의 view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오늘뿐만이 아니고 내일도 저만 보기 아까운 view가 있으면 그 배경을 해서 아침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전하면서 눈 힐링도 하시면서 출근길도 화이팅 하시라고 응원을 조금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월요병 극복 꼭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세부에 머물고 있는 숙소 마당에 나와 있어요. 근데 garden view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면서 오늘 뉴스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 제 모델하우스 노래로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빰빠라빠 빠바. 여러분 눈 힐링하시고요. 아침 즐거운 출근길 되세요. 네, 세부에서 오소은 아나운서였습니다.